지가 그거 설명도 안 듣고 푸니까 다 틀렸지. 근데 고치는 게 어렵지 않아. 다 한 거야.
그렇게 머시머시하고.
뭘 찾아? 여기잖아.
아, 진짜 고동. 오함 평균. 어? 오함 있을 수가 있어.
한 명인데 뭐 평균.
오함 6명.
그래서 독립시행의 확률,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아까 독립시행의 확률을 이미 경험을 했어. 어떤 확률이야? 아까 당첨제비가 뽑힐 확률이 얼마였어? 10분의 3이었지. 그러면은 그럼 당첨제비가 뽑힐 확률이 10분의 3인데 이거를 복원 추출을 할 거야. 복원 추출을 할 때 3명이 당첨제비를 뽑았을 때 이제 봐봐. 아, 3명 너무 적어. 한 10명 정도가 제비 뽑기를 할 거야. 그 중에 3명이 당첨될 확률이 얼마나 돼? 봐봐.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이 10분의 3이야. 근데 복원 추출을 할 거야. 근데 총 10명이 뽑을 거야. 그럼 그 중에 3명이 당첨될 확률은? 이라고 물어봐. 그럼 어떻게 계산할 거야? 1 어떤 새끼야?
얘네 좀 뭐야? 제가 내가 잘못했죠.
어떻게 해야 1이 나오는 거야? 아, 당첨제비가 3장이 있는데 복원 추출하는데 셋 다 당첨제비를 무조건 뽑아?
그렇기도
우와.
와.
레전드.
그러니까 좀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차근차근 이렇게 생각하면 첫 번째에도 뭐 뽑았어? 당첨제비를 뽑았지. 그러니까 총 10명이 다 뽑을 거야. 그럼 두 번째에도 뭘 뽑아? 당첨제비를 뽑지. 세 번째에도 뭘 뽑아? <clears throat> 당첨제비를 뽑지. 그럼 나머지 애들은 뭘 뽑아야 돼?
많이.
그러니까 결국 10분의 3이 몇 번 곱해져?
3번.
3번. 10분의 7은 7번.
7.
그럼 이러고 끝이야? 야, 내가 방금 어떤 경우만 한 거야? 맨 앞에 3명이 당첨을 뽑고 나머지가 당첨을 안 뽑은 경우로 센 거지. 그럼 얘네들 뭐 해야 돼?
4번.
그치, 배열해야 되지. 그게 뭐야? 7, C3. 앞에 7C3 곱해야지. 아니, 그니까 그거 왜 7C3이야? 왜 7C3이야? 야, 어찌됐든 10번의 시행이 이렇게 있잖아. 10명이 차례대로 이제 뽑을 거잖아. 됐어? 그럼 그럴 때 그러니까 차례대로야. 순서가 정해져 있어. 그럼 이제 얘네들 중에 몇 번째에서 당첨제비가 나올지 골라야 되잖아. 그럼 10개 중에 몇 개 뽑아야 돼? 야, 왜 7C3이야? 10개 중에 3개 뽑아야지. 미쳤네. 아, 그래서 7C3이냐고 물어본 거지? 10C3이지? 됐어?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뭐라고 부를 거냐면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부를 거야. 왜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불러? 각각의 시행들이 다 독립이었던 거니까. 됐어? 그럼 이제 얘는 뭐야? 총 시행 횟수. 얘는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 됐어? 어려워? 이거 다 한 거라 너네, 아니 그러니까 뭐 중학교 때 하던 거랑 크게 다를 바가 없잖아 이게. 괜찮지? 그럼 봐봐, 보기 3번 봐봐. 39번.
타율이 0.2인 야구선수 몇 할이야?
ER.
2할. 2할인 야구선수가 4타석 중에 2개 안타를 친대. 그럴 확률은 기적에 가깝지. 2할짜리가 4타석 중에 2개 안타를 쳐? 이게 가능해?
야구 잘 몰라도.
너 야구를 왜 몰라?
아니 절대 안 돼. 이거 그냥 네가 메시 되는 거라 똑같아.
이런 걸 해낸 선수가 있기는 하겠지.
아 이승호.
어, 그치. 어제 얘기했지?
네.
너 왜 야구를 모르냐?
야구 안 봐요.
나도 안 봐.
야구 재미없는데.
그럼 봐봐 얘들아. 그럼 타율이 0.2인 야구선수가 4타석 중에 2타석 안타를 친대. 그럼 안타를 몇 번 친 거야? 0.2가 2번, 0.8도 몇 번? 2번. 앞에 뭘 곱해? 4C 2 이렇게 곱해주면 되지? 됐어? 그럼 이제 뒤에 가면 좀 어려워. 41번부터 보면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5번씩 던질 때 라는 거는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지는 게 한 번의 시행이라고 보는 거야. 동전 하나랑 주사위 하나를 동시에 던지는 게 한 번의 시행이라고 보는 거야. 그럼 그 시행 횟수가 몇 번이야? 시행 횟수가 5번이고 특정한 사건이 일어날 확률 내가 P라고 보면 그 확률이 얼마야? 동전의 앞면이 나와야 되고 주사위의 6의 약수의 눈이 나와야 되니까 동전의 앞면이 나오는 거는 2분의 1, 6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건 3분의 2. 그래서 곱하면 얼마야? 3분의 1이지. 그래서 이런 시행을 5번 하는데 적어도 2번 나올 확률을 구하래. 적어도 2번 나올 확률. 그럼 몇 번 나올 확률을 빼?
0번.
0번 전체에서 0번 나오는 확률이랑 1번 나올 확률 빼면 되지. 1 마이너스 0번 나올 확률은 어떻게 하면 돼? 5C 0 곱하기 3분의 1이 0번, 3분의 2가 5번 더하기 한 번 나올 확률은 5C1 곱하기 3분의 1이 1번, 3분의 2가 4번. 이렇게 해서 빼주면 되지. 됐어? 어. 그 다음 7-18번, 43번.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4번 던진대. 그럼 small n이 몇 번이야? 시행 횟수가 총 4회지? 됐어? 그럼 주사위 A의 짝수의 눈과 주사위 B의 5의 이상의 눈이 동시에 2번 나올 확률을 구하래. 무슨 소리야? small p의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시행 한 번 했을 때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딱 던졌어. 그때 small p라는 건 어떻게 계산해야 돼? 주사위 A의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 얼마야? 2분의 1이지. 주사위 B의 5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 3분의 1이지. 그럼 small p가 얼마가 되는 거야? 6분의 1이니까 이게 동시에 두 번 이어질 건 어떻게 써? 동시에 두 번 나와야 된대. 4C 2 곱하기 6분의 1이 몇 번? 두 번. 6분의 5가 두 번. 동시에 네 번 던지잖아.
아,
뒤질래? 유아준. 아하. 정신 안 차려?
주변 사람이야.
45번.
명중률이 75%인 사수가 있대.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1 또는 2의 눈이 나오면 두 발을 쏘고 그 외의 눈이 나오면 세 발 쏘기로 했을 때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과녁을 쏠 때 오직 한 발만 명중할 확률. 그럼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얘가 1 또는 2의 눈이 나오면 두 발을 쏘니까 1 또는 2의 눈이 나올 확률 얼마야? 3분의 1이지. 그 다음에 그 외의 눈이 나올 확률 3분의 2지. 그럼 이때는 몇 발을 쏠 수 있어? 두 발 쏠 수 있지. 근데 몇 번 맞춰야 돼? 한 번 맞춰야 되니까 2C1 곱하기 0.
4
아니 75로 할게. 0.75가 한 번, 0.25가 한 번 이렇게 되겠지. 그 아래 건 몇 번이래?
7
세 번. 그럼 오직 한 발만 명중해야 되니까 3C 1 곱하기 0.75에 1승 0.25는 제곱.
1 3
얘들아, 근데 이거 소수점으로 계산하면 안 되지. 이거 분수로 바꿔서 계산해야 되지. 이거는 4분의 3, 4분의 1 그렇게. 그래서 얘네 둘 뭐 하면 돼? 더해주면 되겠지? 왜? 요 사건이랑 요 사건은 뭐니까? 더해줘. 요 사건이랑 요 사건은 뭐니까? 대반 새끼야. 옆에서 답을 얘기해줬는데 안 믿어. <clears throat> 난 87번. 그러니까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의 눈이 나오면 A가 1점을 얻고 3 이상의 눈이, 그럼 A가 점수를 얻을 확률이 얼마야? A가 점수를 얻을 확률 2 이하의 눈이 나와야 되니까 3분의 1이지. B가 점수를 얻을 확률이 3분의 2야. 됐어? 그럼 그때 이 놀이를 반복하여 3점을 먼저 얻는 쪽을 승자라고 할 때 A가 3점, B가 1점으로 A가 승자가 될 확률. 그러니까 1번이 A가 3점, B가 1점으로 A가 승자가 될 확률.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봐봐. 무조건 3회까지는, 그러니까 총 4회 진행을 하잖아. 그럼 3회까지의 성적이 어떻게 돼야 돼? 3회까지 2승 1패여야 되지. 그러니까 A 기준으로 승리를 하면 됐어? 그러면서 마지막에 무조건 누가 이겨야 되는 거야? A가 이겨야 되는 거야. 얘들아, 이거 봐야 돼. 봐야 돼. 너네 이거 이따가 지랄해. 야, 4번 했지. 그러니까 너희 뭐라고 쓰겠어? 4C3 이지랄로 쓴단 말이야. 그거 아니라고. <clears throat> 그거 아니라는 걸 얘기를 할 거야. 그러니까 2승 1패를 하고 그 다음 무조건 1승인 거지. 됐어? 그러니까 이 확률을 구할 때는 어떻게 써야 돼? 뭐야, 좀 집중 안 해?
너 갑자기 머리 때렸어.
얘들아, 다시. 얘들아, A가 3점, B가 1점으로 승리를 해야 되는 건 4C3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고. 4C3이 아니라 앞에 세 경기가 2승 1패로 결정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무조건 A가 뭐 해야 돼? 1승을 해야 되는 거지. 됐어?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돼? 3C 2 곱하기 3분의 1의 제곱 3분의 2의 1승. 그리고 마지막에 뭘 곱해야 돼? 다시 3분의 1 이렇게 곱해야 문제에서 요구하는 상황인 거지. 됐어? 착각하면 안 돼. 마지막 한 번은 따로야. 여기서는 2승 1패 할 때 왜 3C 2로 했어? 패승승 해도 되고 승패승 해도 되고 승승패 해도 되는 거잖아. 됐어? 나 2번.
4점을 먼저 얻는 쪽을 승자로 할 때 6회 이내에 승자가 결정될 확률. 6회 이내. 6회 이내면 몇 회까지 가능한 거야? 6회까지 가능한 거지. 됐어? 그러니까 짱구 좀 잘 굴려봐. 6회 이내에 승자가 결정될 확률 어떻게 구해? 어? 4점을 먼저 얻는 쪽이 승리한대.
그러면 네 개를 하고 두 개를
6회 이내. 잘 생각해봐. 6회 이내. 1회에 결정될 거, 2회에 결정될 거 그렇게 다 빼? 얘들아, 이거 맥시멈 몇 회까지 진행이 가능해?
이렇게
<clears throat> 아니, 그니까 요 가정 빼고 얘들아 정신 차려. 너네 씨발 맨날 롤 경기 보면서 패패승승승 이지랄 하는데 그거잖아.
아, 7회? 7회.
야, 맥시멈 7회까지 진행 가능하잖아. 근데 6회 이내에 승자가 결정될 확률을 구하래. 그럼 너희는 어떻게 구해?
7회를 빼고
그래, 1에서 7회를 빼야지. 야, 대가리 안 굴려 진짜 이씨. 아, 뭐 이렇게 수동적으로 들어. 야, 얘들아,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이따가 수업 때도 할 건데, 이따가 명제단원에서도 할 건데, 그러니까 너희가 읽고 판단을 해야 돼. 6회 이내에 승자가 결정이 되면 뭘 생각해봐야 돼 한번. 전체가 몇 번까지 가능한가, 최대 몇 번까지 가능한가. 그럼 총 7경기까지 가능하잖아. 4승 3패가 가능하잖아. 됐어? 그럼 7회 1에서 7회 결정날 확률을 빼면 되지. 그럼 7회에 누군가가 이긴다면 걔는 누구야? 뭐야, 누가 먼저 던진다가 없네. 아니구나. 어찌됐든 7회에서 누군가가 이겨야 되는 거잖아. 그럼 7회에서 A가 이길 때가 있고 B가 이길 때가 있지. 그럼 7회에서 7회째 A가 이길 확률 어떻게 구해? 7회째 A가 이길 확률. 방금 위에서 한 거를 조금만 응용을 해봐.
2,
그치, 3승 3패까지 결정을 한 다음에 A가 승이어야 되지. 됐어? 그 다음 B가 이길 확률은 3승 3패까지 결정하고 B가 승리해야 되지. 됐어? 그럼 요 경우는 어떻게 쓸 수 있어? 요 경우
2,
6C 3 곱하기 3분의 1에 3승 3분의 2에 3승 곱하기 3분의 1.
1,
그 다음 아래 거는 6C 3 곱하기 3분의 1에 3승 3분의 2에 3승 곱하기 3분의 2 이렇게 되겠지. 이거 두 개 더하면 더하고 1에서 빼주면 끝이지. 됐어?
그치? 이거 두 개 더할 때 또 막 이거 다 전개해서 더했고, 선생님 이거 꼭 다 전개해서 더해. 알았지? 그럼 어떻게 더해?
그냥 위아래 거 더하면 1 곱하기 3분의 1에 2 곱하기 3분의 3 곱하기 63 나와서
더하면은 그래서 계산 뭐 할 수 있지? 어려운 거 아니지? 응. 3의 6승은?
723.
63. 와, 존나 오래 걸리네. 자, 얘들아 이제 끝까지 풀어. 지우 할 거 없어서 어떡하냐?
그냥 앞에 거 풀었어.
내가 4시에 리뷰를 보면 다 정리가 가능할까? 얘들아 일단 4시까지 풀어봐. 4시에 리뷰 보자.